예, 아이 뭐고 이거? 오빠 나 바로 가야겠지.
다음에 요새 하나 올리자.
음, 일단은 뭐 리퍼 할 건 아니지만 뽑아놔야겠네 이거는. 예? 하, 참아야겠지.
왜? 에?
어, 어, 어.
나, 응?
건우야, 나 도움을 줘.
에?
나 못 참겠어.
아이, 준이.
음,
참아, 이 참아, 이 새끼야. 어, 때렸디.
좋았다.
뺨, 뺨 좀 때렸다.
저번에 참았다, 건우야.
근데 뽀삐는 집죠? 음, 음.
<clears throat> 뽀삐, 뽀삐 정도는 <laughs> 일단 집어보자.
뽀삐는, 뽀삐 정도는, 응. 두 마리 다 짓죠? 아니, 페어잖아, 페어잖아.
아니, 아, 그래, 페어잖아, 페어잖아, 페어잖아.
페어잖아, 페어잖아.
아 씨발 은수저 오 레벨.
준이? <laughs> 니도 문제던데.
<clears throat> 좀 찔리네요.
<laughs> 내 알바 아니잖아요.
괜찮아? 뭐라고?
<laughs>
<laughs> 어, 레전드네, 이 새끼 그냥.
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저 희극. 아 씨발, 나 지금 <laughs> 적응형 투구 자꾸 드랍하라고 지금 머릿속에서 울리고 있다.
아, 미치겠다.
좆됐다. <laughs> 좆됐다.
진짜. 왜 아리도 안 갈 때만 템 이렇게 딱 예쁘게 뜨냐? 맨날 씨발 하나씩 부족해가지고 템 다 못 주는데.
지훈이, 지훈이, 지훈이. 오른쪽에 조이, 오른쪽에 조이, 오른쪽에.
응? 닥쳐, 씨발 새끼야. <laughs> 어이, 악마가 막 속삭이네, 씨발.
<laughs> 저 그래 좀 막아라.
벌써 말파라고? 씨발레 연습. 하지만 이제가 궁을 아주 야무지게 걸린다면?
그럴 일 없어요.
하지만 세훈이가 온다면?
그러면 얘기가 달라지긴 해요.
까브렛 세훈 좋았다, 연승.
이거지 이거지.
바퀴벌레 같은 놈.
뭐라고?
칭찬이지, 칭찬, 이 새끼야. 어. 지훈이.
빰따고 때리는 중, 빰따고, 빰따고 때리는 중, 빰따고, 빰따, 빰따고 때리는 중, 빰따고 때리는 중.
네 번째, 네 번째야. 네 번째 아리, 네 번째 아리, 네 번째 아리, 네 번째 아리, 네 번째, 네 번째 아리, 네 번째 아리. 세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 녀석들이 속상이네요.
<laughs> 맛있겠다.
저 꺼버리죠. 쳐내죠 그냥.
야, 후회 왜 안 떠?
이 보기 싫은가 보면 그 정도면 포기하세요.
뭐라고, 씹새끼야? 아, 후회 뜨면 사포판데. 아, 아, 후회 좀 떠줘, 씨발. 다시 나갈 것 같아.
아 이 새끼 좆됐다. 이거 칼리스타 풀템이네.
근데 생각으로 걸작이 뭐?
예?
예?
왜 바로 나한테 오시는지.
왜, 왜 바로 우리한테 오는 거죠?
진짜 모름, 씨발. 어, 한점 뛰었다면? 일 등이잖아.
아야.
일만데? 가버렸?
야, 이거 오하염에다 육폭파단 되냐 이러면은? 되는 거 아니냐? 이론상.
되지?
아 일단 피 관리를 해야겠는데 그럼 우리가?
근데
어, 킹 하려면 진짜 일 등 싹 가능. 근데 일 등이 너무 트럭이야. 잘 찍습니다.
아 좆됐다. 일 등 이 새끼 황금알까지 먹었다.
<laughs> 와, 예?
저 깨면 필라한데?
끝났다 이러면 됐다. 쟤 개깔 개깔끔한데.
그래 발라네.
세훈이, 나 완성했어.
뭐야?
육포파던 오하요.
근데 덱은 덱은 완성했다. 덱은 완성했다 얘.
괜찮아, 사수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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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수해.
이러고 이러고 칼부 칼부 라운드 때 구인수 스킬은 별로 좋던데까지도 아이.
와, 데미지, 씨발. 어, 근데 이게 말이 되나? <laughs>
아, 깔끔하긴 했어.
와, 진짜, 씨. 팔레빈 다리가 너무 잘 뜨. <laughs> 다 죽이고 싶다, 그냥, 진짜. <laughs> 뜰할 때 안 뜨던 뒤지게 해서 첫 뜨네. 죽이고 싶게, 진짜.
일단 잘 가라 이 등.
내가 없을 시대에 살았던 범부 새끼야, 뒤져라. 어, 졌다. What?
예?
건우, 나 슬슬 불안해. 어떡해? 됐다.
왜?
쟤 거기 쓸듯이.
좆됐다 좆됐다. 잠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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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준이 보여줘야 돼. 누가 이길라나?
아, 어, 모르겠네, 이건.
라가 더 좋긴 해 여기서는. 근데 지훈이가 상징이 더 좋아가지고.
아, 나서스템이 개재앙이네, 진짜. 믿음직스럽지가 않아.
그 아까 내가 말한 거 만년설이.
준이나 버티거든?
왔다 지훈이.
아, 근데 이 스킬을, 아, 바로 싼다.
던져야 돼 바루스. 나이스.
오공일 좀 맞긴 했는데.
지랄, 와, 진짜.
아, 아, 개 아쉽네.